또 작년에 이어 올 한 해도 또 코로나와 또 설을 맞이하게 됐네요. 아무쪼록 좀 힘드시겠지만 힘들 내시고 코로나 잘 극복하시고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제가 벌써 사거리 반점이 온 지도 횟수로 벌써 4년째를 맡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뜻한 바 이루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 아무리 힘들어도 꽃은 피고 봄은 옵니다. 파이팅입니다. 여기는 또 우리 그리고 농부의 공간입니다. 이게 하우스를 멋진 문화 공간으로 꾸며놨습니다. 김영훈 시인 주인장을 모시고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거리 반점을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, 하얀 소의 해를 맞이해서 정말 마음도 넉넉하고 모든 사람들 만났을 때 항상 웃음이 먼저 나올 수 있는 기쁜 마음을 가진 사거리 반점 모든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빨간 등대, 등대를 친구로 가진 사람은, 별빛을 등불로 가진 사람은 넘어져도 넘어져도 외롭지 않겠다. 등대의 영토만큼, 별빛이 비치는 만큼 내 마음 빨간 등대. 황토를 친구로 가진 사람은, 열매를 등불로 가진 사람은 사라져도 사라져도 영원히 남겠다. 황토의 생명처럼, 열매의 시고 단맛처럼 내 마음 빨간 세월.